안녕하세요. 마음토닥 채널입니다. 오늘은 우리 안에 깊이 자리 잡은 두려움을 몰아내고 용기와 평화를 채우는 긍정 확언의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두려움은 자연스러운 감정이지만 이 확언들을 통해 두려움이 당신을 지배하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쉽니다. 당신의 어깨에 힘을 빼고 온몸의 긴장을 풀어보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을 괴롭히는 모든 두려움과 불안함을 잠시 내려놓을 시간입니다. 이 확언들은 당신의 마음을 안전하게 감싸줄 것입니다. 나는 나의 두려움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보다 강한 나를 믿습니다. 나의 내면에는 무한한 용기가 존재합니다. 나는 이 용기를 발휘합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평화롭고 안전합니다. 모든 것은 잘 될 것입니다. 불안은 잠시 스쳐가는 구름일 뿐입니다. 나는 흔들리지 않는 태양입니다. 나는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도전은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입니다. 나의 걱정은 현실이 아닙니다. 나는 긍정적인 생각에만 집중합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합니다. 나는 명확하게 판단하고 행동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부정적인 생각에서 벗어납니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나는 스스로에게 친절하고 너그럽습니다. 나는 나 자신을 온전히 사랑합니다. 나는 내 삶의 주체입니다. 나는 나의 길을 자신 있게 걸어갑니다. 나의 주변에는 나를 지지하고 응원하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합니다. 나는 현재의 나로 충분히 완벽합니다. 나는 매 순간 성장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은 나를 멈추게 할 수 없습니다. 나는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갑니다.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결국 나에게 이롭습니다. 나는 결과를 신뢰합니다. 나는 항상 보호받고 있습니다. 나의 마음은 평온하고 안정되어 있습니다. 나는 용감하고, 나는 평화롭고, 나는 결국 잘 될 것입니다. 이 확언들이 당신의 잠재의식에 깊이 스며들어 당신의 하루를 용기와 평화로 채우기를 바랍니다. 이 확언을 반복하며 당신 내면의 힘을 깨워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